예수님과 동행하는 팍팍 성경 읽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레위기 1장, 2장, 3장을 읽습니다. 1장을 보면 번제를 어떻게 드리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형편에 따라 소나 양이나 염소, 새를 드리되 각을 떠서 제단에 올려놓고 불로 태워 향기를 하나님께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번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 드렸는데 마치 회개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2장을 보면 소재의 예물에 대해 말씀합니다. 소재는 곡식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입니다. 기념일을 맞아 드리는 제사인데요. 우리도 어떤 의미 있는 기념일에 헌금을 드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3장을 보면 화목제사의 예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공동체의 화목을 위해 드리는 제사인데요. 특히 특이, 특이한 점은 번제단의 불씨는 24시간 살아 있어야 합니다. 아침에 불씨가 약해졌을 때 화목제물의 기름을 사용해서 번제단의 불씨를 되살렸습니다. 그러므로 화목제사는 아침에 드렸다는 것을 알수 있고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침마다 공동체의 화목과 단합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고, 둘째는 화목제의 기름으로 번제단을 번제단의 불씨를 되살리듯이 공동체의 화목과 단합을 위해서 한 알의 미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을 읽겠습니다. 레위기. 제1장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본제이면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망문 앞 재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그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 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핏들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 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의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당이 그것을 제단 위에부리에 있는 나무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제 2장 누구든지 소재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궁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재니라. 내가 냄비 것으로 소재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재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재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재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재단에 올리지 말지며 내 모든 소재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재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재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지은 것으로 내 소재를 참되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런 소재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제3장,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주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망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피를 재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공팥과 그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번점물 위에서 살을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이다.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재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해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불릴 것이며 그는 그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뵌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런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입니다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재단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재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와의 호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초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리라.